어렸을 때 생각나는 거는 제 이름이 특이해가지고 이름이 복기왕, 왕기복, 뭘로 해도 좀 웃기는 이름, 재밌는 이름이고 기억하기 쉽고, 우리 뽑기를 많이 했잖아요. 문방구에서 뽑기, 그래서 뽑기왕 해서 별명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보통 이제 다른 친구들은 별명 부르면 신경질 내는 친구도 있고, 그런데 뭐 전 별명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익숙하고 자연스럽게 이름보다는 별명을 더 많이 불렀으니까, 이 친구들이. 제 7남매 중에 여섯째입니다. 저희 어머님이 위로 딸 먼저 셋 낳으시고 그 다음에 쫓겨날 뻔하셨대요. 그렇고 나서 이제 연달아서 아들을 넷을 낳으신 거죠. 그 중에서 이제 제가 여섯째인데 누님들한테 굉장히 귀여움받고 할머니가 거의 키우다시피 그러셨어요. 그래서 할머니 생신날 제가 태어나고 할머니 돌아가신 날 저희 큰애가 태어났습니다. 그러니까 할머니하고의 그 인연이 보통 인연이 아닌데요. 농사짓는 아버지한테서 열 식구가 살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들었을 텐데 지금 커서 옛날을 생각해보면 참 부모님이 힘들으셨겠다 생각을 하는데 저는 굉장히 행복하게 유년기를 보냈던 것 같아요. 그 초등학교 때부터 교내 웅변대회 요거 나가가지고 뭐 상을 탔습니다. 뭐 공부는 상위권에 줄곧 있었지만 뭐 1, 2등을 못했거든요. 근데 웅변만큼은 복기왕이다. 다 인정하는. 그게 아마 지금 제가 정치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설이 담백하고 진실되게 표현하는 것 플러스 그 대중과 호흡할 수 있는 테크닉도 일부 좀 필요한 거 아니겠어요? 제가 정치 시작하면서 야, 저 녀석 정치 처음 하는 놈이 대중들 앞에서 떨지도 않고 연설 곧잘 하네. 뭐 이런 칭찬을 듣게 된 자연스럽게 그 훈련받은 과정 같아요. 그 농민 봉사단체 봉사 그 서클에 가입했거든요. 근데 당시에 농민의 현실이라는 게 제가 농민의 자식이지만 참 깝깝하지 않습니까? 서울에서 노동자들을 보면 다 농민의 아들들이 노동자고 지금은 400만 농민이라 그러지만 당시는 1000만 농민 이런 시대였었잖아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사회 문제에 눈 뜨고 또 학생회 활동이나 데모도 열심히 하고 하다 보니 총학생회장으로 나오라고 추천도 해주고 해서 본격적으로 한 거죠. 이제 그 데모하는 학생들의 대장 노릇까지 했던 거니까요. 전대협 동우회라고 하는 전국단체 회장을 맡고 있었는데 공식적으로 이제 그 노무현 후보를 지지하자 이러면서 그분하고의 본격적인 인연을 맺게 되고, 또 제 고향에 선거를 책임질 사람이 없다 그래서 저도 뭐 마침 기회이겠다 싶어서 지역에 뭐 지구당 위원장과 똑같은 권한을 갖는 거니까요. 그 맡아서 내려오게 된, 그래서 노무현 대통령을 못 만났으면 제가 정치를 못했을지도 모릅니다. 그래서 저에게는 정치적으로 마음속에 아버지 같은 분이다. 저는 무거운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요. 더불어라는 말을 좀 흔한 말인데 굉장히 가치 있는 말 같아요. 그러니까 더불어라는 거는 나보다는 우리, 가정으로 치면 나보다는 아내와 아이들, 아내도 남편과 아이들. 제 둘째 형이 참 많이 괴롭혔어요. 중학교 2학년 말 때까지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안 맞으면 좀 이상한. 그러다가 한 번은 제가 형한테 한번 대들고 작은아버지네 집으로 도망가서 하루 저녁 자고 들어와서 그다음부터는 안 때리대요. 그다음부터는 딱 맞는 게 끊어졌습니다. <laughs> 근데 그 형이 2살 많은데 지금은 그 정말 이 20살 많은 형처럼 저한테 가장 가까이에서 그렇게 참 형으로 정말 잘해주십니다. 87년 6월 10일 날이 그 87년 6월 항쟁의 최고 그 총궐기 날인데 6월 6일 날 고려대학교에서 그 서울 지역 대학생들이 다 모여가지고 그 문화제를 했었어요. 그때 이제 막걸리 마시면서 밤샘 하는 자리에 앞자리에 앉아 있던 그 여학생이 지금의 집사람입니다. 그러니까 처음 만나서 그 연애를 하고 그렇게 서로 코 껴가지고 또 결혼도 하고 만 20몇 년 됐죠. 서로에게 비 오는 날 옛날의 연인을 좀 이렇게 생각해보고 둘이 싸웠을 때 내가 그 사람이랑 결혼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들을 좀 남들은 한다고 하던데 서로에게 추억할 연인이 과거의 연인이 없다는 그런 불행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.
같이 가지고.
<laughs> 글쎄요, 저의 착각인지 모르겠네요. <laughs>